함수 극한의 정의. 좌극한, 우극한 설명했대.
음.
좌극한은 뭐라 그랬어?
왼쪽에서는
그렇지. 왼쪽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표현하는 x가 a보다 작은 범위에서 x값이 a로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값을 상수 알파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다. 이때 알파를 x는 a에서의 좌극한이라고 하고 기호로는 limit x가 a에서 왼쪽에서 온다 마이너스 fx 뭐 수식이 되겠지. 그게 어떤 특정한 값 알파 이렇게 나타내거나 또는 x가 a에 대한 좌극한일 때 fx는 알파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응? 알겠어?
음,
근데 이 표현보다는 이걸 많이 쓰겠지.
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우극한은 반대로 x가 a보다 큰 범위에서 x값이 a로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의 값이 상수 베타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다. 이 베타라고 한 건 얘랑 구분하려고 해준 거야.
음,
이 베타를 x는 a에서 우극한이라고 하고 limit x가 a에 대한 우극한일 때 fx는 베타와 같이 표현하고 표현 방법도 똑같지, 그지?
음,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밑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같이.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나는 이걸 몰라. 그러면 안 되잖아.
예, 이거
어? 그러니까 그것도 알고 있긴 있어야 돼. 잘 안 쓴다고 해서 몰라도 된다는 뜻은 아니야. 알았지?
음,
정리해놓은 거고. 확인 문제는 y는 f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 어떻게 이거 첫날 하는데 정신 못 차리고 대답 못 하더만. 1에 대한 뭐야 이거?
적당히 1이요.
얼마야 그럼?
아, 잠깐.
1 맞지?
1, 네.
이렇게 따라가면 돼. 2번은 1에 대한 우극한이지. 얼마야?
2양.
맞고. 2에 대한 좌극한은
얘도 2, 1, 2.
2지. 그 다음에 2에 대한 우극한은
얘도 2양.
2야. 여기서 2에서 5면 여긴데 2가
아, 1, 아, Y가 Y가. 그쵸, 그쵸.
어? 하나 틀렸어.
안 돼.
5번 3에 대한 좌극한은?
얘 1이요.
얘는 똑같잖아. 좌극한 우극한이, 그지?
음,
자, 함수의 수렴과 극한은
음,
아까 좌극한, 우극한을 배웠는데 좌극한, 쉽게 얘기해서 좌극한, 우극한이 똑같으면 수렴하는 거야. 어?
음,
그때의 값을, 이 알파 수렴하는 값을 극한 또는 극한값이라고 하고, limit x가 a로 갈 때 fx는 알파 또는 이렇게 나타냈을 텐데 이것도 이 표현을 많이 쓰겠지.
음,
자, 기하학적으로 이해한다는 거는 요 도형으로, 그래프로 이해하면, 자, a에 대한 좌극한은 여기서 이렇게 알파 값을 향해서 가지.
음,
우극한도 알파 값을 향해서 오지.
음,
그러니까 이 값이 극한값이라고. 좌극한, 우극한이 똑같으니까.
음,
근데 중요한 건 x는 a에서의 함수값이 존재하는 여부와 관계없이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된다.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도 상관없다. 어저께도 얘기했지, 이거?
음,
이 교재가 더 낫지 않냐, 그래도?
네, 꼭 편해요. 예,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린 것 같을 때 극한을 조사해라. 자, 1번. 극한을 조사하는 건 좌극한, 우극한 다 조사해서 같으면 극한값을 얘기하는 거야. 그걸 하기 위해서 x는 1에 대한 극한값은 얼마야?
1이요.
좌극한이 1이고 우극한은 2잖아.
네, 2요. 네.
그럼 극한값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
그러면 그냥 보자마자 없다 쓰지 말고 여기다가 어?
음,
1번을 풀 때 limit x가 1에 대한 좌극한은 네가 얘기한 대로 1이고 limit x가 1에 대한 우극한을 구했더니 2야. 따라서 limit x가 1에 대한 좌극한하고 1에 대한 우극한이 같지 않다. 어?
음,
이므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극한값 없다. 뭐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써주는 게 정확한 풀이가 된다. 이거 자꾸 그냥 보면서 아, 없어요? 어? 안 똑같잖아요? 뭐 설명을 못하는 거랑 비슷해. 이거 서술형에서 이런 거, 서술형은 니네 안 나오겠지만 어쨌든 이런 기본을 다 지켜서 그런 훈련을 하라고.
음.
2번은 응? 2에 대한 좌극한이 얼마야? 2지.
2, 아, 2죠. 네.
우극한은?
얘도 2요.
그 값이 2잖아. 존재하지.
네.
근데 여기서 테마는 그거야. 중요한 얘기는 2일 때 함수값은 3이지.
네.
구멍이 뚫려 있잖아. 그때 그래도 상관없이 극한값은 2라고.
아, 음,
어? 그 다음에 3에 대한 좌극한 우극한 똑같지?
네.
3으로.
음.
이게 그냥 정상적인 상태인 거지.
아, 2번은 좀 이해해요.
알았어? 그렇지. 2번도 설명하면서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음,
자, 함수의 발산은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걸 함수의 발산이라고 한다. 아까 극한값 존재하면 뭐라고 했지?
준비하면 수렴 안 돼.
수렴 반대가 발산이야. 어? 발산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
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걸 발산이라고 하는데 좌극한 우극한이 같지 않아서 발산하는 것도 아까 하나 있었지.
음,
이제 문제에서. 그 다음에 양의 무한대로 둘 다 양의 무한대로 한쪽만 가면은 또 이것도 이상 1번 경우가 되는 건데 둘 다 양의 무한대로 가면 좌극한 우극한 다 가면 우리가 그걸 무한대로 발산한다 하는 거. 기호 어저께 배웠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는 둘 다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우리가 이렇게 어?
음,
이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냐면 수식으로 이런 거 y는 x제곱분의 1을 그리면 이렇게 그리죠.
음, 음,
얘는 이거 지금 좌우는 좀 이동한 거야.
네,
A로 이동했으니까 뭐 y는 x-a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될 텐데 기본형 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된 게 이거라 알고 있으라고.
음,
어? 그럼 다 이해됐지 이제.
네,
얘는 반대로 보겠어 그러면. 이런 형태로 나왔을 때 y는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응? 알았지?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설명이 선생님이 조금 빨리 지나간다 싶을 때 10분 안에 끝낸단 말이야.
음,
보통 되도록이면 15분 안에 10분에서 15분 사이에.
음,
그럼 그거는 시간 그렇게 아깝지 않잖아.
네,
빨리 듣고 또 확인하고 빨리. 혼자서 강의를 파악하기 어렵고 쓰기 어려울 때 한 번씩 다시 듣는 것도 괜찮겠지.
음,
이렇게 활용하고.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fx가 가우스 x, x는 0에서 발산한 거야. 이거 어떻게 얘기했지 이거?
음,
어떻게 된다 지금? 0일 때 왼쪽에서 보면 얼마라 그랬어?
음,
0부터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얼마라 그랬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라 했지.
마이너스, 네,
이렇게 0 되는 순간 0부터 1까지 이렇게 0이지.
네,
그러니까 요 값에서 좌극한은 0이고 우극한은 마이너스 1이지. 그렇기 때문에 발산한다. 또 이건 방금 했던 거지.
음,
x는 1을 기점으로. 근데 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돼.
네,
1을 지나면서 위로 다 올라가지 이렇게.
네,
그러니까 1에서 limit x가 1일 때 fx는 무한대로 가겠지 이렇게.
아,
알았죠?
네,
수렴값 아까 설명했잖아, 이거.
음,
어? 수렴은 똑같아지면 우리가 수렴한다 했잖아. 근데 이게 한쪽 방향으로 y는 x분의 1 같은 그래프는 쌍곡선을 이렇게 그리지.
음, 네.
X가 무한대로 커지면 어떻게 돼? 이때는 0에 가까워지지, 점점.
네.
어? 크게 0에 수렴한다 하는 거야.
아,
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도 위에 밑에서 올라오지만 이것도 0에 수렴하지. 근데 얘는 0일 때는 어떻게 돼? 하나는 플러스 무한대고 하나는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발산하지.
네.
관점이 틀린 건 x가 무한대로 갈 때 0일 때가 아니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그걸 이해하고 따라다녀야 돼. 어?
네.
그래서 x가 무한대 가거나 마이너스 무한대 함수가 또 발산하는 경우는, 이런 경우는 무한대로 커질 때 계속 커지잖아, 그지?
음,
무한대로 커지고 있지. 이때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계속 작아지지.
음,
그 그래프가 뭐냐면 이렇게 x제곱 그래프가 되는 거야.
아, 음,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때는 이렇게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고. 그럼 2차 함수 그래프 어떻게 되겠어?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의 그래프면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
32.
그지?
음,
무한대로 갈 때 fx는 무한대겠지.
음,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도 무한대지, 이거는.
음,
플러스 무한대. 그럼 그래프 보고 하는 거야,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고. 어?
그럼, 네.
이해돼? 정리돼 있고. 그러면 다음 극한을 조사해라 해서, 어?
음,
이걸 푸는 관건은 뭐야? 이게 무슨 함수야? 무리함수지, 루트가 있으니까.
아,
무리함수를 못 그리면 끝난 거야.
음,
못 그려, 그려. 못 그리지. 그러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수원상하 복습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자, y는 루트 x는 기본형이 이렇게 생겼어.
네.
근데 지금 마이너스 2면 x 마이너스 2가 들어가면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하거든?
아, 아, 네.
근데 앞에 또 마이너스가 붙었지.
네.
여기 마이너스가 밖에, 안에가 아니라 밖에 붙었다는 건 y축 대칭이거든?
네.
아니, 그 y 대신 마이너스 y니까 x축 대칭이거든?
네.
그러면 2로 가고 이렇게 생겼다는 소리야.
아,
저 그래프가. 그럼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
그런 참.
작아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오지. 이게 설명이 된 거예요.
아,
얘는 커지는데 계속 작아지는 거야. 어?
음,
그러니까 명백하게 설명이 돼야 돼. 그냥
아, 그러네요.
모르는데, 아, 이게 넣으면 마이너스 무한대예요? 막. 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
완전히, 아, 예.
그럴 때가 많잖아, 솔직히 수업을 하면서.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안 되는 이유는 딱 하나야. 이거 무리함수 그래프 못 그리면 그렇게 되겠지.
음,
그걸 잘 찾아서 하시고.
음,
아, 찾아서 하는 게 아니라, 정 안 되면 무리함수, 유리함수 다시 해야 되고.
음,
이런 것들이 필요성이 니즈가 그래서 나오는 거라고. 모르는데 자꾸 아는 척 하면 안 돼, 그 대신에. 얘는 어떻게 해야 되고.
X, 마이너스 7.7.
지수함수가 아니라 이거 x분의 2의 그래프 어떻게 그리시냐고. 분수함수지. 유리함수, 저게 유리함수라고.
아,
어? X분의 2는 원래 뭐 조금 떨어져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음,
그 설명까지 하려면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그건 차시를 찾아서 보든지 선생님이 유리함수, 무리함수 아니게 강의에서 넣어놓으면.
음, 음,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1이 붙은 건 뭐야?
음,
이 그래프가
음,
그치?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하면 이 점근선이 여기서 하나 마이너스 내려오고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음, 마이너스 내려.
이렇게.
아, 네.
어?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죠? 어디에 가까워져?
아, 마이너스 가까워.
그래서 마이너스 1이라고.
아, 네.
그지? 신세계지.
<laughs>
어? 모르면 이거 어려워. 유리함수, 무리함수 복습해야 돼.
아니, 그래프로 그리시니까 그래도 더 조금 이해는 잘,
그래. 자, 합성함수의 극한도.
음,
이게 다들 어려워하는데 여기서 개념만 잘 잡으면 또 하나 건진 거야. 합성함수만 나오면 나만 잘. 근데 이제 너는 지금 그거부터 해야 돼. 그래프 그리는 원활한 연습부터 해야 돼.
아, 네, 네,
그 단어는 방학 때 한번 보충을 하든지. 자, y는 fx하고 y는 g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다.
네,
근데 어떻게 됐어 지금? G 합성 fx, G 합성 fx.
음,
이거랑 똑같은 거지 얘는.
음,
그랬을 때 어저께 얘기한 대로 이걸 풀기 위해서는 이 fx를 t로 치환해. 이 fx식을 t로 치환하면 x가 1에 대한 우극한이 얼마야?
음,
1.
1, 1이요.
우극한 1이지.
네, 음,
어? 그러면 이 t가 이거 fx잖아.
음,
Fx는 1인데 밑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좌극한으로 바꾸는 거야.
아,
좌우를 위냐 아래냐로 바꿔 합성함수에서는.
아,
그래서 t로 바꿨을 때 t가 1에 대한 좌극한이라 나타내고 요 fxt로 바꿨으니까 gt가 된 거야.
음,
그럼 여기 와서 이제 어?
음, 네.
요 식이 이제 t에 대한 식이라고 생각하고 어차피 그러면 t1에 대한 좌극한이 얼마야?
이야, 네, 어,
좌극한이 2잖아. 그래서 2라고. 두 개를 이렇게 생각하면 여기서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 t 1에 대한 좌극한을 잡는 게 아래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좌극한이다 이렇게. 어?
음,
또 1에 대한 좌극한을 하면 어떻게 돼? 좌극한은 얼마야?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1이지. 근데 마이너스 1인데 위에서 내려왔지.
아,
그래서 1에 대한 우극한처럼 생각하는, 마이너스 1에 대한 우극한처럼 생각하는 거지.
저 아래서 오면은, 생각하는 위에서 오면은, 아,
좌극한. 위에서 오면 우극한. 좌우를 그렇게 반대로 생각하면 돼.
음,
왜냐면 좌우도 마찬가지잖아. 이쪽은 플러스고 반대 방향 마이너스잖아.
네.
그거랑 똑같은 개념을 생각하면 돼.
음,
그래서 처음에 그걸 몰라, 애들이. 그게 되게 어려워해. 근데 그것만 명확히 잡으면 여기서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음,
1에 대한 우극한 GT. 그럼 얼마야? 이 식으로 이제 GX식에서 해야 되지. 1에 대한, 마이너스 1에 대한 우극한 얼마야? 0이지.
네.
아, 우극한이지.
아, 아, 네.
1이지. 이건 좌극한이고. 그래서 1이다. 근데 좌우가 다르지.
아, 네.
근데 존재하지 않는 거야.
아, 네.
합성함수 이해돼? 그걸 이렇게 말로 설명해놨는데 이제 이해되지. 이거 보고는 좀 어려워. 근데 알고 나면 이걸 이해될 수 있겠지. 어? X가 A에 대한 우극한일 때, 근데 잘 여기서 설명이 안 나오지.
아,
위에서 내려오면 우극한인데 이렇게 안 나오지.
네.
그냥 플러스일 때, 플러스인 경우는 이렇게 한다. 그냥 그렇게만 나왔잖아.
아,
그러니까 선생님 말을 잘 기억해줘야 돼.
네.
그럼 이제 확인 문제에서. Limit, 이건 지금 gx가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이걸 먼저 해야 돼.
음,
아까는 gfx였잖아. 그지?
음,
합성을 순서를 잘 보고. 그러면 뭐 하는 거야? Limit x가 1에 대한 좌극한 일 때 fgx를 그러면 gx 먼저 해야 되지.
음,
아까 t로 바꾸기 위해서.
음, 음,
어? 그럼 1에 대해서 우극한은 얼마야?
1, 아, 1, 네.
여기서 하니까 1이지. 어? 근데 1에 대해서 좌극한 되지, t는.
아, 네.
밑에서 내려왔으니까. 그래서 이거 변환해서 했더니 마이너스 1 나오고.
음,
1에 대해서 좌극한은 2지.
2요.
그러면 밑에서, 이것도 밑에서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이것도 좌극한이야.
아,
했더니 0 나오고.
잘 신기하네.
이해돼?
음,
그래서, 아니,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여기서 뭐 구하는 거야?
예.
이거 구하는 거야.
아, 밑에 적혀 있는 거. 아, 그러네.
요거 구하는 거. 이건 그냥 둘 다 풀어놓은 거고.
아, 풀어놓은 거. 아, 그러네.
그지?
아,
결론은 이걸 하기 위해서는 1에 대한 우극한으로 가야 된다는 게 또 헷갈린 거지.
음,
이걸로 들어가면 얘는 2에 대한 좌극한이 갑자기 뜬금없이 나오잖아.
달라지니까, 아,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답이 아니야. 여기서는. 그냥 이 문제가 limit 이렇게 나왔어.
음.
그럼 두 개 다 하고 안 똑같으니까 답이 없다가 아까 그 보기 설명했잖아.
아, 그때는
근데 이건 그 문제가 아니라 이거 좌극한만 물어봤으니까 요거 요거 요거.
사건에 물어본 것만 되는 거죠?
그렇지.
아, 네.
이해됐지 이제? 어?
그래서 답은 그렇게 나왔고. 그러면 이제 이거 정리하면 되는 거야.
네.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이제 설명하고, 이건 이제 그 다음 건데 문제를 쭉 풀면 되고, 어?
네.
알았어?
음, 네.
일단 거기까지 정리하고 해.